혹시 오늘도 시끄러운 일상에 지치셨나요? 그렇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강원도 홍천에 위치한 세이지우드인데요. 완벽한 휴식이라는 브랜드 메시지를 가진 이곳은 해발 756m에 자리 잡은 프라이빗 5성급 리조트입니다. 과연 완벽한 휴식에 적합한 공간이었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체크인 로비로 갑니다. 해당하는 방 타입 쪽에 차를 대면 편해요. 체크인 로비인 웰컴 센터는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어 탁 트여 있고 시원합니다. 한쪽엔 세이지우드에서 판매하는 각종 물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골프장이 잘 되어 있어서 골프 웨어들도 있었어요. 세이지우드 방 타입은 총 4가지로 주니어 스위트, 로얄 스위트, 프레스티지 스위트, 프레스티지 펜트하우스로 나뉩니다. 그중 오늘 리뷰할 룸은 2명이 숙박 가능한 주니어 스위트입니다. 주니어 스위트 룸은 23평으로 세이지우드에서 가장 작은 룸입니다. 거실과 안방으로 나뉘고 푸릇푸릇한 산view가 아름다운 곳이에요. 거실엔 소파, 테이블, TV로 구성되어 있으며 케이블 및 충전기도 있습니다. 침실은 트윈 룸으로 2개의 퀸 침대가 있고요. 아쉽게도 주니어 스위트엔 더블룸이 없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반대쪽으로는 업무용 책상도 있어서 급한 용무 보실 때 이용할 수 있겠네요. 침대 옆 조명은 마르셋의 테이아 테이블 램프였어요. 테라스로 나가면 골프장과 연결된 산이 펼쳐져 있습니다. 산속에 위치해 리조트 공간이 조용해서 차분한 휴식 즐기기 좋아요. 나뭇잎을 형상화한 이 의자는 조금 불편했네요. 화장실은 깔끔한 분리형 구조였는데요. 세면대와 욕조가 나누어져 있고 대리석과 간접 등으로 분위기를 살렸습니다. 어메니티는 칫솔, 치약, 면도기 등 빈손으로 오셔도 괜찮은 정도고요. 핸드 워시는 바이레도 발다프리크, 바디로션은 르라보 상탈33입니다. 샤워실 어메니티인 샴푸, 컨디셔너, body wash까지 르라보 제품이고요. 자연스러운 우디향이라 세이지우드가 가진 분위기와도 잘 어울리는 향이었어요. 전 샤워기 헤드가 유독 눈에 띄었는데요. 독일의 한스그로헤 제품이었어요. 화이트 레이어드 포인트와 두터워서 엉킴없는 줄이 좋았습니다.
두 명이 투숙하기에 충분한 넓은 평수와 고요하고 쾌적한 산view, 섬세함이 돋보이는 어메니티 및 인테리어까지 관찰하는 재미가 있었던 룸이었어요. 부대시설은 총 10가지로 지금 보이시는 이 6가지는 무료 부대시설이고요. 다음의 4가지는 유료 부대시설입니다. 첫 번째 부대시설 인피니티 풀은 무한하게 펼쳐지는 산을 마주보고 있습니다. 충분한 양의 파라솔과 카바나까지 무료이고요. 뜨거운 온도의 노천탕도 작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레스토랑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 음식 주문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무엇보다 좋은 점은 수용 가능한 투숙객 수가 적은 곳이라 이 그림 같은 인피니티 풀을 언제나 고요하게 즐길 수 있어요. 계단을 올라가면 실내풀이 나오는데요. 넓은 통창 위로 아치형의 원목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벽부터 천장까지 이어지는 빗살무늬 원목 덕분에 하늘과 통하는 공간감이 느껴지고요. 밤에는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다만 풀장만 있는 단순한 구조라 아이가 있는 분들께서는 조금 심심할 수도 있겠네요. 인도어 풀의 위쪽에는 피트니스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기구는 모두 이탈리아 브랜드 테크노짐이 비치되어 있고 사용감이 거의 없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시원한 물과 충분한 수건, 인바디 및 혈압 검사기도 있었어요. 가장 만족했던 건 요가룸이었는데요. 마치 해외의 어느 숲속에서 요가를 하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다양한 최신식 테크노짐 기구들과 이곳에서도 놓치지 않은 숲view까지 피트니스 이용은 꼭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세계 최초의 등대, 파로스의 등대처럼 24시간 동안 세이지우드를 밝혀주는 공간입니다. 서적이 많은 편은 아니라 라이브러리보다는 언제든 쉴 수 있는 24시간 라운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간단한 커피 및 맥주 주문도 가능합니다. 이곳 역시 목재를 여러 겹 붙여 만드는 글루램 목재 디자인으로 아치형 포인트를 주었고요. 전면엔 자연을 조망할 수 있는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수많은 수국들로 테두리를 만들어 테라스에 색감을 입혀준 점도 눈에 띄었어요. 힐링 라운지는 바디프렌드 안마의자가 놓여있는 유료 라운지입니다. 가격은 30분에 5,000원이고요. 바로 옆 리더기로 결제 가능합니다. 뒤쪽으로는 제네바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서 말 그대로 힐링을 위한 라운지였어요. 옆쪽으로는 특이하게 개별 샤워실이 있는 화장실도 있습니다. 여행 중 피로를 씻어낼 수 있는 힐링 공간이었어요.
마지막 부대시설은 세이지우드에서 운영하는 산양 목장입니다. 홍천 소불산 자락에 180여 마리 산양이 자유롭게 방목되고 있었어요. 특히 산양은 돌 위에 올라가는 걸 좋아해서 돌에만 착 붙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방목장은 산과도 연결되어 있어서 산책로 높은 곳에서도 풀을 뜯어먹는 산양이 있어요. 건초주기 무료 체험도 1인당 1개씩 가능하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세이지우드에서 유일하게 아쉬웠던 점, 바로 F&B인데요. 주변이 산으로만 둘러싸이다 보니 배달마저 불가능해서 리조트 내 F&B가 중요했어요. 하지만 세이지우드는 식음업장이 한 개라 선택권이 넓지 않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맛은 괜찮아서 몇 가지 추천드려 볼게요. 조식은 한상 차림으로 4종류 중 선택이고요. 계란 굽기는 옵션 설정 가능합니다. 첫 번째 추천 메뉴 전복 소고기 미역국입니다. 가장 먼저 웰컴 드링크로 토마토 주스를 마시고 국내산 한우가 가득 들어간 전복 미역국이 메인이에요. 반찬도 맛있고 미역국 퀄리티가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석식 역시 같은 레스토랑에서 운영되는데요. 디너는 조식보다 종류가 다양하고 주류 리스트도 잘 갖춰져 있었어요. 두 번째 추천 메뉴는 석식의 패밀리 BBQ입니다. 조리가 20분 정도 소요되니까 꼭 미리 예약하시고요. 4종류의 BBQ 소스와 유자 드레싱 샐러드가 같이 나오고 마지막으로 각각 3종류의 육류와 해산물, 구운 야채 및 구황작물로 이루어진 BBQ가 나옵니다. 한우 채끝, 돼지고기, 닭고기, 왕새우, 전복, 갑오징어가 있고요. 생맥주와 곁들여 먹으면 궁합이 좋습니다. 재료들의 신선도와 훈연 향이 좋고 굽기도 적당해서 추천드리는 메뉴입니다. 이렇게 세이지우드를 전체적으로 리뷰해보았는데요. 숲속에서 조용한 사색을 즐기기 좋은 리조트였어요. F&B의 다양성은 조금 아쉬웠지만 고요함을 갖춘 부대시설들과 안정감을 주는 인테리어 덕분에 완벽한 휴식이라는 브랜딩 메시지가 와닿는 곳이었습니다. 몸과 마음의 평안이 필요할 때 추천드립니다. 모리였습니다.